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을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인데요. 과연 어떻게 두어서 백을 잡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른 수, 일단 일선에서 이와 같이 한번 밀고 들어가는 수가 한눈에 정답처럼 보이실 텐데요. 자, 이 수. 지금은 백이 당연히 막아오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곳으로 막았을 때 흑돌이 지금 석점이 단수기 때문에 이곳으로 잡으러 들어오는 건 때려내서 아무 수도 되질 않아요. 뒤에서 단수 치면 연결해서 아무것도 되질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단수 치면 흑 입장에서도 어쩔 수가 없어요. 여기 있는 백 한 점을 잡아야 되는데 이때 백은 급소를 이렇게 지켜내게 되면 뒤에서 단수 치더라도 백 한 점, 아니 흑 한 점을 이렇게 잡으면 백이 두 집을 내고 살아가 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흑이 안타깝지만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가장 먼저 예상했던 일선 밀고 들어가는 수는 정답처럼 보였지만 정답이 아니에요. 자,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이곳에서부터 먼저 단수를 치고 여길 이으면 또다시 밀고 들어가는 수? 자, 이 수도 백이 단수를 치는 순간 여길 들어가기가 어렵죠. 흑돌이 잡혀서. 그럼 백이 여기 흑, 아니, 흑이 백 한 점을 잡아야 된다는 얘기인데 백이 이와 같이 두면 역시나 백이 또 두 집을 내고 살아가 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흑이 안타깝지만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수 치는 수도 안 되고 밀고 들어가는 수도 안 된다면 그럼 이곳으로 한번 들어가는 수요. 백이 이곳 단수 치면 이돌 단수니까 연결했을 때 이와 같이 두어서 아, 이것도 또다시 백이 또 살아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 그러면 단수 치는 수, 밀고 들어가는 수, 쑥 한 번 더 두는 수 모두 정답이 아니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그냥 때려내는 수를 생각하실 거예요. 자, 이곳의 약점을 먼저 보강하는 수를 충분히 생각해 볼 수가 있겠지만 지금은 백이 그냥 막기만 하더라도 단수 치면 이었을 때 직사궁 형태로 또다시 백이 살아가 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안타깝지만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있는 백돌을 잡으러 가는 거 정답이 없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기가 참 쉬운데요. 하지만 여러분, 지금 우리가 그동안 해왔던 실패도 중에 정답도가 있었습니다. 정답 수순이 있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무심코 지나가 버린 거죠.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여러분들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그러한 수순이 정답이 되는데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 정말 궁금하시지 않습니까? 저도 이 수순 깜짝 놀랐는데요. 지금은 이렇게 밀고 들어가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당연히 백이 이곳으로 두면 이 돌이 단수니까 잡으면 이렇게 두었다고 생각을 우리는 했었어요. 하지만 이게 우리의 고정관념이었다라는 거죠. 무슨 이야기냐면 여길 두었을 때 여러분들이 잘 생각하면 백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 여기서부터 단수 치는 건가? 자, 여기서 또 단수를 치면 사실 단수 치는 수가 손이 근질근질 하실 텐데요. 연결하는 순간 이게 맛보기죠. 무슨 맛보기냐면 여길 밀고 들어오면 때려냈을 때 급소 치중하고 여기 잡는 수, 그러니까 급소를 백이 두는 수하고 여길 잡는 수가 맛보기이기 때문에 여길 잡으면 이렇게 두어서 이거 백이 살아가게 되고, 그렇다고 무리해서 치중 들어오는 건 흑 두 점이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먼저 단수 치는 수는 정답을 다 맞춰놓고 지금 밥상을 걷어차는 그러한 상황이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지금 여기서 백을 정확하게 잡는 그 수 바로 어디가 되겠습니까? 지금은 이 바깥에서 단수 치는 게 아니라 이 안에서 한번 쑥 밀고 들어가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돼요. 그 이유는 백이 연결할 수가 없습니다. 자충이죠. 그러니까 백은 당연히 이 돌이 단수니까 이렇게 잡아올 텐데요. 이때 여러분 보이십니까? 뒤에서부터 이렇게 가만히 단수를 치게 되면 백 넉 점이 단수예요. 연결했다간 모두 잡히죠. 그래서 백이 어쩔 수 없이 뒷수 연결하면 역시나 마찬가지로 백돌이 잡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백돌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실전이라면 이곳으로 밀고 들어가서 이렇게 지금 끝내게 하는 수순으로 무난하게 진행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많이 계셨을 텐데요. 백을 잡을 수 있는 정말 기가 막힌 묘수가 있지 않았습니까? 자, 그렇다고 이 수가 안 되면 여기서 단수 치고 또 이렇게 밀고 들어가는 수 생각하시는 분들 계셨을 거예요. 안 돼요. 이 백을 통으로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 이 백을 통으로 잡는 그 첫째 수, 그 첫 번째 수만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맞추시면 그 다음은 좀 일사천리로 풀 수가 있는데, 자, 이 자리죠. 이 자리예요. 백이 이곳으로 두면 이렇게 들어가서 이거 백돌이 잡히고요. 자, 그러면 백이 이곳으로 막았을 때가 이 문제의 하이라이트인데요. 자, 여기서는 제가 어떻게 두면 백을 잡아야, 잡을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께 잘 설명하지 않았습니까? 자, 그렇다면 이번 영상 여러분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